삼월 뱀띠는 인연을 만들어갈 기회이면서도 조심해야 할 순간이 많은 달입니다. 새로운 사람을 만날 가능성이 크지만 너무 성급하게 다가가면 오히려 관계가 어색해질 수 있습니다. 이번 달은 천천히 신뢰를 쌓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. 특히 연애 중이거나 결혼하신 분들은 작은 오해가 큰 갈등으로 번질 가능성이 높습니다. 상대방의 입장을 먼저 생각하고 감정보다는 이성적인 대화를 시도하세요. 직장이나 사회생활에서도 말 한마디가 중요한 시기입니다. 내 의도와 다르게 상대방이 받아들일 수 있으니 표현 방식을 부드럽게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. 이번 달 행운을 부르는 아이템은 초록색 계열과 옥 액세서리입니다. 초록색은 감정을 차분하게 하고 대인운을 원활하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. 특히 초록색 지갑은 재물운을 보호하는 역할도 합니다. 삼월의 키워드는 천천히 그리고 신중하게입니다. 좋은 인연을 만들고 싶다면 말과 행동을 한 번 더 생각하는 여유를 가져보세요.